우리 시엄마가 빨리 뒈져야 내가 들어와 살텐데 왜 이렇게 건강한지 몰라? 밥을 굶길까?
며느리 은정이가 친구들과 전화하며 내뱉은 이 말을 들은 순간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잠깐만 들어와 살겠다는 아들과 며느리가 어느새 눌러앉아 집을 뜯어고치며 시엄마를 내쫓으려고 하는 속내를 알게 되자 아주 대담하고 지혜롭게 되갚음하는 아주 속이 뻥 뚫리는 사이다 사연입니다. 내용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정순이고 올해 일흔둘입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지 십 년 혼자 살던 제 집에서 일어난 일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작년 봄 아들 민수가 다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큰일 났어요. 전세 계약이 끝나는데 집주인이 갑자기 안 나간다고 해요. 새 집도 못 구했고 정말 잠깐만 한 달 정도만 지낼 수 없을까요? 며느리 은정이는 성격이 워낙 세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명절 때도 제가 정성스럽게 끓인 갈비찜을 보고 어머니, 요즘은 이렇게 기름진 음식 안 먹어요라며 젓가락도 안 대더라고요. 그래도 피부치가 곤란하다는데 거절하기 어려웠죠. 입주 첫날부터 시작됐어요. 어우, 구조가 답답하네요. 너무 옛날 감성인데 이걸 어떻게 살아요? 답답해서 숨이 막힐 것 같아요라고 하는 거예요. 며칠 뒤에는 친구들을 불러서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지금은 좀 올드하지만 곧 싹 바꿀 거거든요라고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이었죠. 거실 소파를 제 마음대로 옮기지 못하게 하고 삼십 년 넘게 키워온 화분들을 자리만 차지한다며 전부 창고로 옮겨버렸어요. 부엌에서는 저희가 주로 쓸 테니까 어머니는 방에서 간단히 드세요라고 했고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한 달 뒤에 들었어요. 은정이가 친구랑 전화하는 소리가 제 방까지 들리더라고요. 우리 시엄마가 빨리 뒈져야 내가 들어와 살텐데 왜 이렇게 건강한지 몰라. 밥을 굶길까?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계획이 있었구나. 잠깐만 지낸다는 게 아니라 아예 제 집을 빼앗으려는 거구나. 그날부터 저는 바뀌었어요. 더 이상 착한 시어머니 노릇은 그만두기로 했죠. 그 충격적인 통화를 들은 다음 날부터 은정이의 행동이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어요. 어느 날 시장을 다녀와서 집에 들어서는데 쾅쾅 윙 하는 드릴 소리가 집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대문을 열자마자 자재를 실은 트럭이 마당에 버젓이 주차되어 있고 쓰레기 포대가 줄줄이 놓여 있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냐? 제가 소리를 치니까 마스크를 쓴 은정이가 태연하게 나오더라고요. 어머니, 이제 오픈형이 대세예요. 넓고 환하게 만들어드리는 거예요. 거실로 들어가 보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벽지가 반쯤 뜯겨 있고 거실과 안방 사이 벽체가 일부 허물어진 상태였어요. 먼지는 흩날리고 천장 몰딩은 잘려나가고 전기선은 축 늘어져 있고 낯선 인부 넷이 우리 집을 마구 뜯어고치고 있는 거예요. 허락도 안 받고 남의 집 벽을 왜 허물어? 제가 화를 내니까 은정이가 웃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남의 집이요? 여기 우리 집이잖아요. 같이 사는 공간이니까 같이 결정하는 거죠. 안방에 두었던 우리 부부의 장롱은 창고로 밀려나 있었고 남편이 직접 만들어준 원목 장식장은 비닐로 덮여서 구석에 처박혀 있더라고요. 그건 왜 치웠냐고 물으니까 촌스럽고 동선 방해돼요. 붙박이로 바꿔야죠라고 잘라 말하는 거예요. 제가 당장 공사를 멈추라고 했는데 은정이는 이미 계약했고 위약금 나와요. 전문가가 하는데 어머니는 몰라도 돼요라고 밀어붙이더라고요. 인부들은 난감한 표정이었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냄새가 정말 지독했어요. 본드와 페인트, 시멘트 가루가 뒤섞인 찝찝한 공기 때문에 목구멍이 따끔따끔했어요. 손주들은 소음에 울어대고 민수는 여보, 어머니가 어차피 혼자 살면 유지보수도 힘드시잖아. 바꿀 때 바꾸자라며 은정이 편을 들었어요. 은정이는 거기에 덧붙여서 리모델링하면 집값도 오르고 어머니한테도 이득이에요. 감사해야죠 라고까지 하는 거예요. 감사라니, 제 허락도 없이 집을 뜯어놓고 무슨 감사예요? 며칠 뒤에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통장을 확인해 보니 생활비 통장에서 수백만 원씩 인출된 기록이 연달아 찍혀 있는 거예요. 사용처 메모는 없었고 이체받은 계좌 주인은 은정이었어요. 이건 뭐냐 물어보니까 공사비 일부를 급하게 결제했어요. 어머니 집을 위해 쓰인 거니까 같은 가족끼리 굳이 까다롭게 굴 필요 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휴대폰으로 계좌이체 알림을 캡처했어요. 내역도 프린트하기로 마음먹었고요.
부엌도 완전히 뒤집혔어요. 싱크대 철거, 배관 이동, 상판 교체, 조명 교체가 하루에 몰아쳤고 전기와 수도가 번갈아 끊겼어요. 은정이는 인테리어 업체 대표와 반말로 통화하면서 상판은 더 밝게, 조명은 라인으로, 거실은 벽 다 터라고 지시하더라고요. 제가 한 번 더 이런 구조 변경은 신고나 허가가 필요할 수 있다고 했더니 은정이가 여기가 무슨 아파트도 아니고 그냥 내부 수리예요. 트집 잡지 말라고요라고 받아쳤어요. 그 말에 인부 하나가 저를 슬쩍 보더니 고개를 숙이더라고요. 밤이 되면 소음은 멎지만 먼지와 불안은 가라앉지 않았어요. 방바닥에는 얇은 모래 알갱이들이 발에 밟혔고 벽에 박혀있던 못자리들이 흉한 상처로 남아 있었어요. 그날 밤 이불을 턱까지 끌어올리고 누워서 생각했어요. 이 사람들은 잠깐 묵으러 온 게 아니다. 계획이 있다. 내 집을 자기 집으로 만드는 아주 치밀한 계획이 있다. 그때부터 저는 작은 수첩에 모든 걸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공사 시작일, 인부수, 작업 내용, 현장에서 오간 말들. 언젠가 이 기록들이 필요해질 거라는 예감이 들었거든요. 한 달 가까운 공사가 끝나자 집은 겉보기에는 확실히 환해졌어요. 거실과 부엌 사이 벽은 사라졌고 붙박이장은 반짝였고 천장에는 매립등이 줄지어 박혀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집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남편의 흔적들은 다 사라지고 제 화분들은 여전히 창고에 갇혀 있었고요. 바닥은 고급 원목 마루라고 했지만 발바닥에 닿는 감촉이 차갑고 건조했어요. 은정이는 와인잔을 들고 이제야 사람 사는 집 같네요. 젊은 감각은 이런 거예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저는 대꾸하지 않았죠. 그날 저녁 은정이가 친구 두 명을 불러서 집을 구경시켜줬어요. 여기 조명은 내가 고른 거야. 상판은 이번에 새로 깔았고 붙박이는 맞춤이야. 이런 자랑이 계속 이어졌어요. 그리고 드디어 문제의 말이 튀어나왔어요. 이제 명의만 바꾸면 완벽해. 친구가 놀라서 명의? 무슨 얘기야? 라고 묻자 은정이가 덤덤하게 대답했어요. 원래 시엄마 집인데 우리 앞으로 돌릴 거야. 어차피 시엄마 혼자 살면 큰 집 필요 없잖아요. 나중에 요양원 가실 수도 있으니까 지금이 적기지. 그 순간 저는 잠시 숨이 멎는 듯 했어요.
혼잣말로 되뇌었죠. 명의. 며느리의 목적은 처음부터 그거였구나. 그날 밤 저는 서랍에서 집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등기부등본, 취득세 영수증, 대출 상환 내역. 남편이 살아있을 때부터 모아둔 소중한 종이들이었어요. 다음 날 아들에게 이 사실을 말했더니 민수가 제 말을 끊었어요. 엄마, 솔직히 집 너무 낡았어요. 은정이가 자기 돈도 많이 썼고요. 명의 바꿔서 재산 정리하는 게 뭐가 문제예요? 내가 어렸을 때 뛰놀던 집이다. 내 아버지가 밤새 시멘트 비비던 그 집이야. 제가 말했지만 민수는 엄마 현실적으로 생각해요. 그렇게 꽉 막히시면 저희 나가야 돼요. 그럼 손주들 얼굴도 보기 힘들 거예요 라고 했어요. 그 말은 협박이었어요. 피붙이가 휘두르는 가장 무서운 협박. 순간 서러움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저는 눈물을 참았어요. 울면 지는 거니까. 그때부터 저는 휴대폰 메모장에 모든 걸 적기 시작했어요. 명의 발언, 날짜, 시간. 친구들 앞에서 한 말. 그리고 작은 휴대 녹음기를 주머니에 넣고 다녔어요. 며칠 뒤 은정이가 부동산에 다녀왔다며 세금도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는 인감증명서만 떼면 돼요라고 설명했어요. 저는 모르는 척 물었어요. 그걸 어디서 떼지? 은정이의 눈이 기분 나쁘게 반짝였어요. 주민센터에 가시면 돼요. 위임장도 필요하고요. 어머니만 도장 찍으시면 끝이에요. 내 입으로 다 말해라. 저는 듣고 기록한다. 고개를 끄덕이며 차를 따랐는데 손이 떨려서 잔이 살짝 흔들렸지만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사실 그날부터 저는 매일매일 증거를 모았어요. 공사 전후 비교 사진, 인출 내역 캡처, 은정이가 이 집은 이제 제 스타일로 갈 거예요 라고 말하는 통화 내용까지 다 녹음했어요. 며느리는 이미 제가 순한 양인 줄 알고 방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각오를 단단히 했어요. 이 집을 지키려면 감정이 아니라 절차와 법으로 가야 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바로 주민센터로 갔어요. 등기부등본을 다시 떼서 최신 상태를 확인하고 인감도장은 절대 꺼내지 않았어요. 창구 직원에게 필요한 서류 목록을 자세히 물어보며 메모했고 집으로 와서는 오래된 노트와 영수증 묶음을 모두 꺼냈어요. 그리고 동네 법률사무소 문을 두드렸어요. 변호사는 제 말을 차분히 들어주더라고요. 어르신, 우선 증거를 체계적으로 모으세요.
통장 거래 내역 원본, 인출 계좌 주인 확인, 사용 목적에 대한 대화 녹취, 공사 전후 사진, 계약서가 있다면 사본까지요. 구조 변경은 사진만으로도 무단이었음을 충분히 입증할 수 있어요. 저는 가방에서 지금까지 모은 파일을 꺼냈어요. 변호사가 하나하나 넘겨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감정 싸움으로 가면 길어져요. 상대가 서류를 직접 요구하도록 유도해서 본심을 더 드러내게 하세요. 그 녹취가 결정타가 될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저는 일부러 말을 꺼냈어요. 은정아, 너 말대로 명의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다. 절차가 어떻게 되니? 은정이 표정에 숨길 수 없는 승리감이 스쳤어요. 어머니 정말 현명하세요. 위임장, 인감증명서, 신분증 사본만 있으면 돼요. 매매로 하면 세금이 덜 나와요. 가격은 일단 낮춰서 쓰고 나중에 신고하면 되고요. 그럼 매매계약서는 내가 준비하니? 당연하죠. 날짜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그 대화는 모두 녹음됐어요. 변호사에게 파일을 보내자 바로 답장이 왔어요. 명백합니다. 이후로 저는 집안에서 힘으로 맞붙지 않았어요. 대신 모든 말을 기록하고 모든 행동을 사진으로 남겼어요. 인부가 남긴 현장 메모, 은정이가 지시하며 끄적인 스케치, 그 위에 쓰인 주방벽 철거, 거실 확장 같은 글씨까지 다 찍었어요. 퇴근한 민수 앞에서 은정이가 이제 저희 앞으로 돌릴 거예요. 어머니도 이득이에요라고 말하는 장면도 조용히 녹음했고요. 이웃 아주머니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얘기가 흘러나갔어요. 요즘 공사 소음이 심했죠. 며느리가 주도한 것 같더라고요. 아주머니들은 날짜와 시간까지 기억해 주셨어요. 드디어 은정이가 서류 봉투를 들고 왔어요. 매매계약서 양식에는 터무니없이 낮은 금액이 적혀 있었고 특약란에는 잔금 즉시 소유권 이전에 협조라는 문구가 있었어요. 저는 서류를 받는 척하면서 내일 주민센터에 같이 가자고 했어요. 그날 저녁 변호사와 경찰서에 들러 상담을 마쳤어요. 변호사가 말했어요. 오늘 밤부터 상대의 연락은 문자로만 받으세요. 대화는 짧게, 의사는 분명하게. 내일 제가 동행하겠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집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서랍에서 남편 사진을 꺼내놓고 앉았어요. 여보, 당신 집, 이제 제가 지킵니다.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눈물은 나오지 않았어요. 대신 손끝이 단단해졌죠. 지키는 일은 울음이 아니라 기록과 절차로 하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날 저는 알람을 두 번 맞춰놓고 잤어요. 새벽에 깨어 머리를 식히고 다시 눈을 붙였어요. 내일 이 집의 진짜 주인이 누군지 분명히 보여주는 날이 올 테니까요. 다음 날 오전 대문 앞에 경찰차가 도착했어요. 김은정 씨 사기 미수 및 횡령 혐의 관련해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동행해 주시죠. 은정이는 처음엔 웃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오해예요. 시어머니가 동의했는데요. 경찰이 가방에서 녹음기를 꺼내서 틀었어요. 이 집은 어차피 저희 거예요. 명의만 바꾸면 완벽해요. 그 문장이 흘러나오는 동안 은정이의 미소가 점점 굳어갔어요. 이어서 통장 인출 내역과 사진 묶음, 서류 복사본이 책상 위에 놓였어요. 매매계약서 금액이 비정상적으로 낮습니다. 소유자 동의 없는 구조 변경 정황도 뚜렷하고요. 민수가 엄마 그냥 취하해요. 은정이가 반성한다니까요라고 말했지만 저는 짧게 대답했어요. 잘못에는 절차가 있다. 가족이라도 예외는 없어. 경찰이 은정이에게 조사는 성실히 받으세요라고 하자 동네 아주머니들이 대문 밖에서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누군가 낮게 말했어요. 그 집 며느리 집을 자기 것처럼 하더니. 또 다른 누군가는 쯔쯔, 내 저럴 줄 알았어라고 했고요. 며칠 뒤 재판이 열렸어요. 변호사가 차분히 근거를 제시했어요. 주인의 동의 없는 구조 변경, 주인의 통장에서 무단 인출, 명의 이전을 위한 서류 요구와 허위 매매가 기재. 판사가 서류를 넘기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피고 김은정은 원고 한정순의 주택에서 즉시 퇴거할 것. 무단 공사로 인한 원상복구 비용과 손해배상금 일천만 원을 지급할 것. 판결문이 읽히는 순간 은정이는 숨을 들이켰다가 내쉬지 못했어요. 민수는 고개를 숙였고 저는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 판결문을 두 손으로 받았어요. 퇴거날 트럭이 대문 앞에 섰어요.
은정이가 상자를 들고 계단을 내려오며 마지막까지 중얼거렸어요. 이렇게까지 할 일이었나요? 저는 대문 기둥에 기대 팔짱을 끼고 말했어요. 여긴 네 집이 아니었다. 한 번도. 은정이가 고개를 돌려 저를 보다가 시선을 피했어요. 이웃 아주머니가 다가와서 속이 다 시원해요라고 하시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조용히 살면 되죠. 트럭이 골목을 돌아나가자 집안에는 공사 때의 냄새 대신 오래된 나무 냄새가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창고 문을 열어서 화분들을 하나씩 꺼냈어요. 벽에 걸어둔 남편 사진을 다시 원래 자리로 옮기고 장롱문을 살짝 열었다 닫았어요. 그 소리가 어쩐지 반가웠어요. 거실 한가운데 서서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공기가 가벼웠어요. 손바닥을 펴서 벽을 쓸어보니 거칠고 따뜻했어요. 이 집이 다시 제 집이 되었어요. 그날 저녁 민수가 혼자 찾아왔어요. 한동안 말이 없더니 엄마 미안해요라고 했어요. 저는 의자를 끌어앉으며 말했어요. 내가 미안하면 내 자리에서 똑바로 살아라. 아이들 앞에서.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현관불을 켜고 조용히 마당으로 나와서 정리할 게 있나 둘러봤어요. 몸이 기억하는 일, 집이 기억하는 일. 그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온 밤이었어요. 며칠 뒤 우편함에 판결 확정서가 도착했어요. 봉투를 열어서 서류를 빼내 책상 서랍에 정리해 넣었어요. 그 서랍에는 등기부등본과 함께 작은 메모가 끼워져 있어요. 기록하라, 말보다 길다. 저는 펜으로 그 밑에 한 줄을 더 적었어요. 지켜라, 남이 대신하지 않는다. 그리고 창문을 열어 마당을 한 번 더 내려다봤어요. 햇빛이 반짝였어요. 집은 말이 없지만 모든 걸 알고 있다는 표정이었어요.